안녕하세요. 따뜻한 경북교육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교육 매거진입니다. 요즘 놀이 중심 교육이 주목받고 있죠. 경북에서도 아이들이 즐겁게 체험하며 학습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시도되고 있는데요. 유치원생들의 놀이 중심 교육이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를 미리 엿볼 수 있는 유치원 행복놀이 축제가 열렸습니다. 축제 현장의 모습 교육 매거진 첫 순서로 전해드립니다. 귀여운 유치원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행사장에 마련된 다채로운 체험거리에 푹 빠진 아이들. 재미있게 놀다 보니 시간 가는 줄도 모릅니다. 마냥 즐겁게 집중하는 아이들의 모습. 유치원생들에게 효과적인 학습 방식은 바로 이런 놀이교육이겠죠. 행사장에는 자녀를 데리고 온 학부모들도 많았는데요. 놀이 중심 교육에 대해 대체로 좋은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여러 가지 활동 체험할 수 있어서 아이들이 다양한 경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단체 견학을 온 유치원도 많았습니다. 유치원 교사들은 아이들이 온몸으로 체험할 수 있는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는데요.
아무래도 친구들이 몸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느껴보면서 직접 체험하는 게 아마 제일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경북교육청이 주최한 유치원 행복놀이 축제는 올해가 처음입니다. 그러나 놀이중심 교육은 이미 주목받고 있고 앞으로도 더욱 확산될 전망으로 이날 소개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경북 지역 유치원에 벤치마킹될 예정입니다.
아이들은 노는 것이 공부고, 노는 것이 삶의 힘을 키우는 것이고, 노는 것이 아이들의 삶 자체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놀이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아이들이 평소에 이렇게 놀 수 있는 자리가 부족한데 오늘 그런 지혜를 우리 경북에 있는 모든 유치원의 지혜를 다 모아서 아이들의 놀이터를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에게 놀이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말처럼 아이들이 온몸으로 즐겁게 놀며 똑똑하게 자랄 수 있는 교육 환경을 기대합니다. 학생들의 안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겠죠. 특히 초등학생들은 등굣길 안전이 중요한데요. 교육 매거진 두 번째 순서로 아침 등굣길 안전을 책임지는 수호천사, 녹색 어머니회의 활동상을 소개합니다. 포항의 한 초등학교의 등굣길 풍경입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는 어린 학생의 손을 엄마처럼 꼭 붙잡아주는 사람들.
학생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녹색 어머니회 회원들입니다. 학생들이 등교하는 날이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도 거르지 않고 이른 아침부터 교통봉사로 학교 앞 도로를 지킵니다. 학부모들도 녹색 어머니회의 활약이 있기에 한결 안심한 채 어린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는데요.
아침 등굣길에 큰 도로가 두 번이나 있어서 사실 많이 불안합니다. 그런데 아침마다 장성초 녹색 어머니회에서 나오셔가지고 아이들을 안전하게 지도해 주셔서 항상 마음이 놓입니다.
녹색 어머니회는 경북 지역 초등학교마다 학부모들을 중심으로 자율적으로 구성돼 있는데요. 많은 곳은 한 학교에 이삼백 명의 학부모들이 참가할 정도로 활성화돼 있습니다. 매일 몇 명씩 조를 짜 돌아가며 학생들의 등굣길 안전을 지킵니다. 또 학교 주변 교통안전을 저해할 수 있는 요인들도 세세하게 확인하는 등 안전지킴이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학교들마다 부족한 교통시설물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스쿨존이라든가 횡단보도 그리고 방지턱 같은 시설물들이 필요한 곳에 저희가 보충을 하고 확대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녹색 어머니회. 앞으로도 더욱 활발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경북 성주여중 하키부가 전국 육관왕이라는 금자탑을 쌓았습니다. 최고의 실력과 전력을 자랑하며 미래 대한민국의 하키계를 이끌어갈 재목들로 성장해가고 있는데요. 교육 매거진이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성주여중 하키부를 만나봤습니다. 숨가쁘게 골대로 향하는 선수들. 스틱과 한 몸이 된 듯 자유자재로 드리블하고 스틱을 떠난 볼은 이내 골망을 시원하게 흔듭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창단한 성주여중 하키부. 올 들어 전국 춘계 하키대회를 시작으로 전국 소년체전과 회장기 전국 하키대회 등 여섯 개 전국대회를 휩쓸었습니다. 육관왕 금자탑의 비결은 바로 탄탄한 조직력과 열정인데요.
선수 개개인의 기량이 뭐 훈련을 통해 가지고 충분히 습득이 되는 것 같고, 어, 둘째는 한번 원래 한번 뭔가를 해보자 하는 어떤 그런 의욕들이 하나가 된 것 같아요.
처음에 티비에서 봤는데 되게 재밌어 보이고 막 힘있게 하는 거 보니까 하고 싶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되게 멋있고 우승도 하고 재밌었고 보람찼어요.
성공적인 한 시즌을 보낸 선수들은 내년에는 무려 칠관왕을 목표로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육관왕 하는 것이 목표였는데 그 목표를 달성했고 내년에는 전국에서 열리는 일곱 개 대회에서 칠관왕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한국 여자 하키의 미래로 성장하고 있는 성주여중 하키부.
꿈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서는 모습이 큰 울림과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포항 흥해 지역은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 오 점 사의 강진으로 가장 큰 피해를 겪은 곳이죠. 특히 주민들의 정신적 충격과 심리적 상처는 아직까지도 완쾌되지 않고 있는데요. 흥해중학교 학생들이 이런 주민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위로하기 위해 노래자랑 대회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흥겨운 행사 현장을 교육 매거진이 찾아가 봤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손자, 손녀들이 꾸미는 무대. 흥이 충만하고 웃음으로 가득합니다. 남녀노소 불문, 흥겨운 무대가 펼쳐지고 있는 곳은 포항 흥해중학교입니다. 지역 어르신들과 학생들이 함께하는 노래자랑 대회인데요. 이 같은 행사를 열게 된 사연은 따로 있습니다. 이 년 전 이맘때 포항 흥해 지역은 지진으로 말 못할 피해를 겪었죠. 아직까지도 정신적으로 아픔을 겪고 있는 분들이 적잖은데 학교에서 학생 인성교육의 하나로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한 노래자랑 대회를 주최한 겁니다.
인성교육 공모사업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저희 학교가 지역민과 함께하는 따뜻한 흥해중학교 인성교육이라 하는 그 제목으로 공모사업에 응했습니다.
대회 의미가 뜻깊은 만큼 대회에 참가한 학생들은 보람을 느낍니다. 학생들 역시 지진 때문에 힘들었지만 이를 극복하고 어른들을 위할 줄 아는 마음씨가 참 따뜻한데요.
흥해 지진이 있어서 많은 지역 주민들과 학생들이 힘들어했었는데 어, 학교에서 이렇게 큰 행사를 해서 저희 흥해 주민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위로가 되고 행, 한번 기쁨을 얻을 수 있어서 좀 보람이 되고 뿌듯한 기분이에요.
지역 주민, 특히 어르신들도 학생들의 이 같은 노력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감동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지진으로 인해서 우리 흥해가 정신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많은 고통에 시달렸는데 오늘 이렇게나마 할아버지 할머님들이 또 귀여운 손자 손녀와 함께 여러 가지 게임도 하시고 마음을 푸신다. 대단히 참 높게 평가합니다.
슬픔을 반으로 나누며 기쁨을 배로 만들어낸 학생들에게 흥겨웠던 무대만큼이나 행복한 일들이 많기를 바랍니다. 네, 이제 가을이 지나고 겨울의 길목에 접어들었는데요. 교육 매거진은 앞으로도 따뜻한 경북교육 현장의 소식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